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커미조아 가현쌤입니다. 네, 여러분들 셀 서식 기능이 매크로 기능이랑 같이 나왔죠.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는 셀 서식 기능보다 조금 복잡한 기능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 강의만 듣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특별히 연습이 필요 없는 그런 기능이고요. 일단 셀 서식은 매크로랑 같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는 제가 매크로랑 같이 일단 준비를 했지만 일단은 매크로 시작과 동시에 셀 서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셀 서식 기능들을 먼저 보여드리고 두 번째 이 워크시트 작업에서 매크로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지금 여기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셀 서식을 하려면 우리가 여기 어떤 특정 영역의 조건을 요렇게, 여기는 어떤 조건이죠. 특정 데이터 형식에 맞는 곳에 어떤 서식을 지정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이 영역 지금 H3부터 I27 영역과 또 컨트롤 키 누르고 다른 영역이 돼요. 이 영역에 대해서 공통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설정할 거예요. 자, 블럭 잡는 방법. 여러분들이 이렇게 있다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쓸데없는 필요 없는 곳에 이렇게 블럭이 잡히지 않았나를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르고 잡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영역에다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들어가려면 셀 서식으로 가셔야 되고요. 셀 서식 단축키 컨트롤 1을 누르거나 단축키 모르겠어. 그럼 홈 탭에 이거 누르시면 지금 글꼴 탭으로 갔고요. 이거 누르면 맞춤 탭으로 가죠. 근데 이거는 형식을 지정할 거야. 이거 누를게요. 그럼 표시 형식으로 바로 들어가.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영역에 대해서 요 서식을 바로 지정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 영역에 대해서 사용자 지정 서식을 지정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정할게요. 자, 지금 셀 서식을 지정을 하려면 요거 지표준은 내가 입력한 데이터를 그냥 보여주는 게 지표준이고 이게 조건이 지정이 돼 있잖아. 1000만 이상일 때와 100만 이상일 때, 그리고 그 외일 때, 그 다음에 문자일 때. 오, 조건이 4개야. 자, 우리는 자릿수를 4개까지 만들 수가 있고요. 첫 번째 1000만 이상인 조건을 쓰려면 이렇게 대괄호 안에 써줘야 되는데 색깔이 나와 있어요. 그럼 색깔을 먼저 씁니다. 파랑, 자, 그리고 이렇게 크거나 같아 1, 0, 0, 0, 0, 0, 0, 0 요렇게. 자, 파랑색 1000만 이상인 데이터는 기호 없이 1000단위 구분기호, 1000단위 구분기호는 공식적으로 샵 콤마 샵 샵 0이에요. 자, 우리가 근데 사실은 이 1000단위 구분기호 할 때 0일 때는 0 표시라는 지시사항이 있을 거야. 만약에 그런 지시사항이 없으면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1의 자리가 0일 때 0 표시해야 할 때는 샵 콤마 샵 샵 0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뭐죠? 1000만 이상인 걸 파란색으로 하는데 1000단위 구분기호야. 그 다음에 100만 이상인 조건을 써야 되네? 다음 조건 넘어갈 때 세미콜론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색깔 이름 먼저 빨강. 또 조건 이번에는 100만 이상이야. 000, 000 이렇게. 역시 기호 없이 1000단위 구분기호. 만약에 이거를 가로 안에 넣어줘 그러면 가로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썼어. 그 다음에 그 외란 얘기는 1000만 이상도 아니고 100만 이상도 아니고 100만보다 작은 숫자를 말해요. 숫자 범위에서 그 외 검정색. 자, 검정색인데 숫자를 표시하는 게 아니라 뭘로 표시하래? 요거 별로 표시하래. 큰 따옴표, 미음, 한자 버튼. 자, 이게 8번이에요. 지금 이게 안 보이는데 여기 8번이죠. 요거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8이라고 바로 입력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기호가 있죠? 문자일 때 역시 세미콜론. 네 번째 자릿수는 문자입니다. 그냥 문자 대신에 하트를 표시해줘. 미음 한자 버튼. 이렇게 표시해줘. 자, 자릿수가 숫자는 조건을 하나, 둘, 세 개까지 지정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문자야. 이해되셨나요? 간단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바뀌어. 알겠죠? 요거예요. 이거 일단 요런 그 조건을 지정할 때 세미콜론으로 구분해서 지정하는 거, 그런 부분들 기억하시면 되고요. 네. B 여기 이 영역에 이름 뒤에 님을 표시하래. 자, 컨트롤 1 들어갈게. 자, 사용자 지정 갈게요. 지표준 뒤에 만약에 님을 쓰면 얘가 표시가 될까요? 안 표시가 돼요. 왜? 지표준은 숫자거든. 이거는 문자잖아. 그래서 지표준 대신에 골뱅이를 쓰셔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큰 따옴표에 넣는 거고요. 근데 왜 글씨가 써졌느냐? 한글은 명령어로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큰 따옴표를 안 해도 나중에 자동으로 큰 따옴표를 넣어줍니다. 문자 대신에 골뱅이, 이 골뱅이는 내가 입력한 문자야의 의미.
요거 아시겠죠? 요거 골뱅이. 자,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요렇게 표시가 돼. 요거 한번 눌려볼까요? 요렇게. 아시겠죠? 자, 이번에 날짜 유형. 여기 이 영역에 대해서 네, 컨트롤 1 들어갈게요. 자, 날짜를 요렇게 바꾸래. 자, 사용자 지정 갈게요. YYMMDD 형태. 이게 뭐지? 자, 볼까요? 자, 지금 제가 원래 다른 거 있었는데, 이거였나? 자, 요렇게 돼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뭐 요렇게 돼 있거나 뭐 이렇게 되는데, 이 YY나 여기 YY는 연도, MM은 월, DD는 1이에요. 2015년 3월, 03월 24일이었어. 근데 2015년 연도가 4자리가 됐어. 그럼 여기다가 YY 하나 더 해줘. 자, 그리고 연도를 한자로 쓰기 위해서 년을 쓰고 한자 버튼, 1번이야? 1번 띄우고, 자, 지금 03월이 03이 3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월 단위는 하나야. 월 한자 버튼 또 1번. 자, 역시 여기는 앞에가 M이면 24 두 글자잖아. 그냥 이거는 D만 써도 24가 표시가 돼요. 이게 M이면 뒤에도 한 글자로 표시해 주시고 1 이거, 그리고 괄호 열고 화요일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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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네. A 한 번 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표시가 돼. 요거 날짜 유형 바꾸는 방법 요거였어요. 자, 주민등록번호 뒤에 별별별별 별별을 표시해줘 그랬어. 이거는 아까 문자 이름 뒤에 님 표시하는 거랑 같아요. 왜? 지금 이거는 숫자가 아니야. 이건 문자야. 문자예요. 문자는 뭐였지? 골뱅이야. 골뱅이 뒤에 문자를 붙이기 때문에 큰 따옴표 안에 써 주셔야 되고 별별 별별 별별이라고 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아시겠죠? 우리 셀 서식, 우리 시험에는 이런 부분이 지금 출제가 됐었고요. 자, 셀 서식 2 갈게요. 자, 이거는 실제 매크로랑 같이 나온 유형이죠. 자, 얘는 C3부터 N 여기 전체 영역에 대해서 지정을 하는 거야. 양수일 때, 음수일 때, 0일 때 표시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지금 이게 무슨 문제냐? 매크로 문제랑 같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매크로 들어갑니다. 매크로는 개발도구 탭에 매크로 기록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2016은 개발도구가 나와 있어요. 자, 개발도구 매크로 기록.
자, 내가 이 셀 서식 하기 전에 먼저 매크로 기록, 서식이랑 매크로를 먼저 만들고 가야 돼. 자, 커서는요, 지금 요 영역에 놓지 마시고 다른 곳에, 이 내가 작업할 곳 말고 다른 곳에 찍고 가는 거예요. 가서 서식이라고 쓰고 확인 버튼. 자, 지금부터는 무슨 작업을 해줘야 되냐면 이름을 지정했잖아요. 그러면 이 영역에다가 셀 서식 지정하는 것만 하면 돼. 자, 어디? C3부터 N27 영역까지 컨트롤 1 들어가서 자, 사용자 지정 갑니다. 자, 요거 어떻게 해야 돼? 아까 우리가 했던 부분 요거죠. 어떻게 해야 돼? 자, 먼저 양수일 때는 파랑색, 음수일 때는 빨강색, 뭐 이렇게 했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앞에 양수라는 거를 안 써도 돼요. 파랑, 자, 파랑색으로 이렇게 하고, 자, 음수 빨강, 빨강색으로 역시 제가 미음 한자 버튼 눌렀어요. 그 다음에 0일 때 검정색으로, 아이고, 여기서 8번이죠. 이렇게. 양수일 때, 음수일 때, 0일 때 제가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그거를 지정을 안 했잖아. 자, 안 하고 갈게요. 자, 안 하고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 자, 이게 뭐냐. 자, 일단은 여기 뭐 지금 요거 설명하기 전에 매크로니까 일단 해제하고 매크로 기록 중지부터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거지? 아까는 숫자, 여기는 숫자 범위를 썼잖아. 그죠? 근데 우리 여기 셀 서식에 들어가면 셀 서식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식이 어떻게 되냐면 식이 구분이 표시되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고 얘는 0이야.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굳이 양수야 음수야 0이야 쓰지 않아도 돼. 아시겠죠? 근데 다른 조건일 때 대괄호 안에 조건을 쓰는 거야. 네, 이게 다 양수라서 다 파랑색, 그죠? 별로 안 예쁘네. 그죠? 여기를 만약에 지금 셀 서식을 지정을 했으니까 여기를 음수로 한번 써볼까? 이렇게 바뀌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요거예요. 근데 내가 매크로를 만들었잖아. 그 매크로를 어디에다가 D29부터 E30 이 영역에다가 개발도구 삽입 요걸로 서식이라는 매크로를 만들어줘, 연결시켜줘 그랬어. 그러면은 블럭을 잡고 요거를 클릭을 하고 요 영역에다 만들 거예요. Alt키를 누르고 드래그. 자, 방금 만든 서식 확인. 자, 여기 맞춰주고, 우리가 이렇게 Alt키를 누르는 이유는 이 눈금선에 딱 맞추려고 Alt키를 누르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맞추는데 처음에 그릴 때 여기를 안 맞추기 때문에 여기도 Alt키 누르고 꼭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 자, 그리고 텍스트를 서식으로 입력하래. 그러면 여기를 서식, 그러면 얘가 지정이 된 거야. 자, 한번 확인해 볼까? 자, 얘는 컨트롤 1 들어가서 일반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자, 근데 얘를 클릭을 했어. 이렇게 바뀌는 거야. 네, 지금 영역을 제가 단추를 다른 곳에 D29, E30인데 다른 곳에 넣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 마우스 텍스트 편집 들어가요. Alt키 누르고 이렇게 다시 조절, 그리고 해제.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조건 지정하는 거 별로 안 어렵죠. 세미콜론으로 구분이 되고요. 조건이 있을 때는 조건을 쓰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양수, 음수, 0 그리고 문자 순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세미콜론 구분해서 이렇게 요거 안 하고 색깔만 구분해서 쓰면 됩니다. 요거 제가 나중에도 이렇게 기출문제가 나중에 계속 나오면 거기에 맞춰서 강의는 준비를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시험의 유형에 맞는 셀 서식이 요 정도일 것 같아서 요 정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